채널 방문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.
아, 이게 찍은 거야?
다 같이 먹을 거. 이거는 사이드로.
여기 이게 찍은 거야?
네, 재료 네 개 시켰는데요. 이거 같이 똑같이 반찬으로 먹으니까.
난 진짜 이거를
이거 시작한다. 고맙습니다. 네? 잠깐만, 이거 반찬 좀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? 고맙습니다.
자, 아, 우와.
뭐 있나 보다 이렇게 팀이.
구독, 좋아요. 자, 오늘은 자 킥보드 타고 벚꽃 구경 왔어요. 벚꽃. 맨날 낚시만 하고 그러니까 이 벚꽃이 이번 주에는 이 벚꽃이 아마 이, 삼 일 내로 다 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올해 그 벚꽃 구경을 못 하니까 이렇게 벚꽃 구경 왔어요. 엄청 이쁘죠? 이야, 벚꽃 엄청 멋있습니다. 이 바닥 보세요. 바닥. 와, 그냥 흰 눈이 내린 것 같아요.
킥보드님 어디 가세요?
자, 여기는 충훈부, 안양 충훈부입니다. 충훈부. 멋있죠? 벚꽃. 아, 엄청 멋있네요. 아니, 엄마랑 딸하고 같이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 한번 찍어드릴까? 아, 아니요. 아, 같이 찍어야 더 멋있을 것 같아서. 와, 진짜 멋있다. 오, 너무 멋있어요. <laughs> 메롱. 오늘 이렇게 잘 놀았답니다. 와, 요거는 파인애플 맛있습니다. 요거는 파파야. 아, 맛있다. 벚꽃 구경 왔는데 너무 좋아요. 와. 아, 시원한 한 잔 마시고 벚꽃 구경하러 오세요. 아, 구독, 좋아요. 자, 여기는 안양천입니다. 야, 엄청나죠? 바로 요거 일 미터 거리밖에 안 됩니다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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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여기 모여가라, 모여.
얘들아, 그래 옳지. 얘들아 말 잘 듣네. 자, 얘네들은 인간의 말을 듣습니다. 저기 보세요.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. 쟤네 오래니까 오는 거 보세요. 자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, 이리 오너라. 아니, 저기 뭐 여자 한 명에 남자들 한 일곱 명이 쫓아다니네. 야, 참 쟤네 인기가 보통이 아니네. 근데 얘네들 왜 먹이 활동을 안 하는 거지? 와, 손으로 잡아도 될 정도로 이렇게 커요, 잉어가. 와, 아우, 야, 손으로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오, 와, 막 엄청나게 커. 손으로 탁 잡아도 될 것 같아. 자, 여러분, 벚꽃 구경만 하려고 그랬는데 이 잉어를 보니까 영종도에 가고 싶어지네요. 영종도에 가면은 그 쑥도 굉장히 많거든요. 숭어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지금 잉어도 있는 거 보니까 영종도로 쑥 캐고 숭어 잡으러 가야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쑥부터 캐러 갈게요. 그러면 쑥 있는 곳으로 제가 순간 이동을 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뿅! 오늘은 사월 십일일 월요일이에요. 영종도 왔습니다. 쑥 뜯으러. 이 모자 그 우리 팬분이 줬는데 너무 이 옷 저 입은 거하고 잘 어울리죠? 세트 아닙니까, 세트. 우리 팬분이 줬어요. 너무 아주 좋아가지고요. 여기에다가 그 시장 가갖고 킥보드 낚시 이렇게 세 개 해야 되겠어요. 좋은 생각이죠? 그래야 이제 제가 돌아다닐 때 사람들이 어 킥보드 아저씨 뭐 이럴 거 아니에요? 자, 오늘도 역시 쑥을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. 이야, 쑥이 엄청 많이 자랐죠? 야, 말도 이게 전부 다 쑥입니다, 이게. 야, 저번에 이 쑥 뜯어가지고 쑥 버무리 해봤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진짜 짱이에요. 봐요, 벌써 오늘 이거 한 시간 했어요, 한 시간. 이거 저, 저 혼자 한 게 아니라 우리 피디님하고 같이 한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영종도로 쑥 캐러 오세요. 자, 요거 이제 쑥 좀 캐고 이따가 저 숭어 좀 잡아보려고요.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지만 오늘 숭어 한, 한 마리나 두 마리 한번 도전 좀 해보려고 그래요. 자, 여러분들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이 쑥을 먹으니까 잠도 잘 오고 뭐 이게 아주 만병통치 같습니다. 이 제가 며칠 전에 배앓이를 했었는데 이 쑥 버무리를 먹었더니 속이 굉장히 편해지더라고요. 여러분 쑥 진짜 많죠? 자, 저는 쑥 남자예요. 쑥 남자. 여러분 쑥 뜯으러 영종도 오세요.
구독, 좋아요.